오징어 게임 메타로. 뭔 느낌인지 알겠지? 야, 너 진짜 울어? <laughs> 잠깐만.
김진우 사랑의 존잘.
그렇지. 아, 이게 너무 재밌네. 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여러분들의 힐링을 <laughs> 책임지러 왔습니다. 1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과 함께 소통 방송 잠시 후 시작합니다. Oh yeah. 갱. 노래 부르면 안 되죠, 피디님? 부르세요? 오케이. 하, 시, 허. 이 노래를 이 채팅방 사람들에게 바칩니다. 놓아줘야 될 것 같아. 지금 들려요? 오, 뭐야, 되네? 안녕하세요. 틀리 도중년님.
되고 있는 거예요?
오, 지금 들려요, 들려요.
대박!
어, 야, 그래. 야, 너 샤우팅 데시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 마이크를 뚫는다, 뚫어. 야, 너 진짜 울어? <laughs> 잠깐만. 야, 틀리야, 너. 야, 근데 틀리야, 너 귀여운 건 인정. 자, 한번 다른 사람도 받아보겠습니다. 김진우 사랑해님.
네, 맞습니다.
오, 목소리가 굉장히 어린 양 같아요. 몇 살이십니까?
13살입니다.
아, 귀여워. <laughs> 와, 어떡해. 우리 친구 지금 학교 갔다 왔어요?
안 갔다 왔습니다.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사랑스럽지? 우리 친구 저녁 먹었어요?
안 먹었습니다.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네, 치킨이요.
오케이, 치킨 맛있게 먹어요. <laughs> 저희 하고 싶은 말이나 뭐 고민 같은 거 있어요? 아, 김진우 사랑해요.
채팅으로 보냈습니다.
말로 해주면 안 돼요? 귀여운데?
네, 안 것 같습니다.
옆에 어머님이나 부모님 계세요?
네.
<laughs> 화면 엄크 뜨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아우, 너무 귀여운데? 아우, 야, 2525 김치 트레, 아우, 다들 이렇게 막 쿠키를 선물해 주시는데, 아우, 모두 감사합니다. 일단은 짱은영, 은영이 아까부터 자주 보였거든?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려요?
너무 잘 들려요. 우리 은영이 몇 살이에요?
저 18살이요.
아, 나 좋을 때네.
저 고민 있어요.
고민 뭐야?
친구가 있는데 한 번 살짝 다퉜었단 말이에요.
응.
근데 오해 때문이어가지고 풀렸는데 제가 감정이 남아있는지 그 친구를 볼 때 조금 부정적인 시선으로 자꾸 봐갖고.
응. 아, 진짜 정 거슬린다면은 거리를 두는 게 맞지. 만약에 서로 잘 풀린 거라면은 그 친구 입장에서 어느 순간 너가 불편해하는 걸 느낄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 굉장히 서운함이 더 클 거야. 근데 너가 좀 더 넓은 아량과 관대함으로 이렇게 딱 헤아려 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
예.
그리고 김진우 유튜브 보면 좀 행복해지거든? 뭔 느낌인지 알지?
아, 그건 맞아요.
<laughs> 그래, 항상 고맙다. 파이팅!
화이팅!
<laughs> 그래, 간다.
네.
아, 이거 너무 재밌네.
블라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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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우리끼리 모여 블라블라 블라블라 라라라 다 같이 블라쇼 블라파티 블라블라 라라라 콜라 듣는 짤 블라블라 블라블라 라라라 블라블라.
목소리로 만나는 또 다른 나. 메타보이스 커뮤니티 블라블라. 방구석 상담소는 블라블라와 함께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요, 몇 살이에요?
저 14살이요.
와메이 풋풋하다.
저 고민 있어요.
고민 뭐야?
제가 너무 쫄보예요.
어떤 부분에서? 그냥 소심?
저를 딱 쳐다보면 개무서워요.
나 그 치료법을 알려줄게.
네네.
길을 가잖아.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은 가갖고 저 눈싸움 하실래요? 그리고 이기면은 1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징어 게임 메타로. 뭔 느낌인지 알겠지?
네네.
항상 행복하고 그래.
네, 오빠도요.
역시 저희 팬분들은 목소리가 다 하나같이 좋고 야무지네. 성인 있네? 해봐야겠다. 지금 이 시간에 일도 안 하고 감히.
여보세요?
야, 너 회사냐?
지금 순천.
뭐하냐? 너 회사 쬐냐?
회식.
회식. 또 부장님 똥꼬 빨고 술 따라 드리면서.
끝났어.
아, 그러네. 이거 빨면 안 돼. <laughs> 빠는 거 아니야? 성현아, 뭐 고민 같은 거 있어? 하고 싶은 말이나?
며칠 전에 서울 올라갔는데 친구가 방구석에서 잠만 자고 얼마나 막
김진우네요. 자, 컷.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뭐 방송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재밌어요? 다행이네. 아, 내가 지금 처음이라 약간 좀 미숙한 부분도 있고 불편한 적도 있었지만 저 보려고 이렇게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뭔 느낌인지 알죠? 모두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밤 보내시고 항상 파이팅입니다. 다음에 또 키게 되면은 또 만납시다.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지금 부모님 나가셨어?
네, 나갔습니다.
또 하고 싶은 말 있어?
김진우 사랑이 존잘.
그렇지, 그게 듣고 싶었다.
미쳤어.
아, 그렇지, 그렇지. 더, 더, 더. 넘어가지 마. 넘어. 아, 그래, 그래, 고맙다.
사랑해.
그래, 나도 사랑한다. 알겠지?
어,
날이 추우니까 이불 덮고 자고.
응, 이불 덮고 있어.
<laughs> 그래, 야, 간다.
응, 잘 가.
오케이, 귀여워.